식사하지.
형이 유기됐었다고요? 제가 거기 형을 두고 와서 정말 기억이 안 나요. 죄송해요. 미안해, 형.
그땐 그렇게 해야만 다들 살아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.
미안하다, 영준아. 다 나 때문이야. 제일 힘들었던 건 너였을 텐데 내가 괜한 말을 해서. 성현이야, 그 일이 자기가 겪은 거라고 알고 있어도 직접 그 상황을 본 거는 아니니까 트라우마가 덜할 거라고. 우리는 그게 너희 둘 다 지키는 방법이라고 생각했는데 그때 바로 잡았더라면 너희가 지금보다 행복하게 살 수 있지는 않았을까. 한평생 죄책감에 후회하면서 살았어.
우리 잘못이다. 그 큰 짐을 너 혼자 짊어지게 해서 정말 미안했어.
아닙니다. 이해합니다.
아니야. 이해하려 하지 마, 영준아. 지금이라도 우리를 원망하고 탓해. 많이 힘들었다고, 혼자서 외로웠다고 말해도 돼. 그래도 돼, 영준아.
김비서, 우리 영준이 잘 부탁해.